기존에 액비통에다 물 받는 거는 이 밸브를 열어가지고 액비통에 물 받아가지고 그 물을 가지고 농약이나 비료를 타가지고 섞어가지고 요 관을 통해서 비료를 물 나갈 때 같이 나갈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요. 여기 지금 압력계가 있는데 압력계는 여기 지금 바이패스 라인을 보면서 수압을 2.2kg 정도로 맞춰가지고 계속 사용하시면 되는데, 사용하시다가 압력이 떨어지면 이 여과기가 지금 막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여과기 청소하는 방법은 기존에 이제 흡수 라인을 잠그시고 요 뒤에 있는 밸브를 여셔가지고 요 안에 있는 물을 다 뺀 다음에 요거를 풀어주시면 요 안에 빨간색 디스크가 있는데 그 디스크를 풀어서 열어가지고 깨끗한 물에 헹궈갔다가 다시 그 순서대로 다시 박으면 됩니다. 그리고 겨울철에 중요한 게 뭐냐면 겨울철에 이 통들에 다 물을 빼줘야 되고요. 요 통에 있는 물을 빼는 거는 저쪽에 있는 밸브를 열어서 통에 물을 빼주고요. 이쪽 큰 통에 있는 거는 이쪽 밸브를 통해서 물을 빼주고, 여과기에 이 펌프에 있는 물을 빼줄 때는 요 밑에 있는 나사 부분, 요 부분을 빼가지고 이 펌프에 물을 빼줘야 펌프가 안 깨집니다.